누워있어, 누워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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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조금만 있어. 빼줄게. 알았지? 어. 아, 됐다.
비로소 환하게 미소를 지어 보이는 장성욱 센터장. 장성욱 센터장의 하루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본인 폐로 숨 쉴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아직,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네. 그래도 에크모라고 하는 걸 뺀 거는 진짜 큰 산 하나 넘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제 고농도의 약들을 막 들어가는 것들도 많이 줄여서 이제 주사 들어가는 길도 좀 바꿀 거예요. 그거까지 하고 나서 이제 조금 더 길게 치료하는 방법을 찾을게요. 콩팥이 망가진 부분은 아직까지 돌아오진 않았어요. 근데 콩팥은 콩팥을 대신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걸로 좀 유지를 하면서 좀 볼게요. 그래서 차근차근 좀 고생하셨어요. 네. 밥 좀 먹고 나서.
평범한 말이지만 말 속에 무게감이 느껴진다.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상상도 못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인은 해야 되니까 이 병원까지 이제 오게 됐거든요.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간이 다 파열됐다, 폐가 파열됐다, 피부가 다 나갔다, 뭐 골절이 다 됐다. 음. 너무 그냥 한마디로 아이를 만신창이를 만든. 근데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음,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 듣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천안에서 태어나서 천안에서 살고 있는데 권역외상센터가 단대에 있는지조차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하죠. 복 받은 곳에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정말로. 네네.
환자의 진료를 끝내고 숨 돌릴 틈 없이 다음 환자에게 가야 한다.
아이고, 혜진이 늦었어요. 외래 환자도 있고 중환자 환자도 있고 그래서 정도 적당히 와서. 근데 아직도 엑스레이 찍으니까 변 차 있어. 다리 좀 내려볼게.
환자가 건강하게 퇴원하는 것이 목적이기에 병동을 수시로 돈다.
장음은 괜찮은데 배 아프진 않지. 음. 이쪽에 근육이 다 붙어 있잖아. 그게 이렇게 힘쓸 때 뼈를 확 잡아 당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부러져 있던 게 이렇게 당겨진 거야.
아, 계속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너 여기 팔이 부러졌어. 부러졌는데 다리가 부러졌어. 그러면 깁스하면 안 움직여야 되잖아. 근데 가슴은 어때? 숨 쉴 때 움직이지. 그러니까 다 이어져 있어.
다 이어져 있어.
그렇지. 그러면 정상적으로 밥 먹고 하자. 음. 네. 어, 어머니. 지금 막 굳이 또 막 씨티 찍으면서 방사선 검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요. 이 상태로 좀 보겠습니다. 일단 주사바늘 다 빼주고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가 주사 치료 없이 통증이 없대요. 네. 그러면 먹는 약으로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퇴원할 수가 있죠. 네, 고생하셨어요. 뭐가?
환자와 보호자에게 호전됐다는 소식을 전하는 것만큼 기쁜 일이 없다.
어, 어, 어. 그날 안 돌아다니려고.
네. 뭐 이거 이거 수술했다고 못할 이유는 없지 않냐?
이십사 시간 센터가 곧 집인 장성욱 센터장. 그에게 외상센터는 어떤 의미일까?
제가 작년 거까지는 아직 통계가 다 안 나왔고, 재작년에는 이제 외상센터 통해서 중환자실로 입원한 환자가 구, 일 년에 구백 명 좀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해부학적으로 중증도라고 하는 환자들은 한 육백팔십 명 정도 오고 있고요. 그래서 평균 치면 하루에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되겠네요. 외상이라고 하는 것, 누구라도 다칠 수 있는 것, 그거는 사회적인 안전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안전망이 되어 있어야 이제 활동을 할 거 아니에요. 사회를 떠받치고 일하는 사람들은 지금처럼 산업 현장이든 아무튼 어떤 현장이든 거기서 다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걸 떠받치고 있는 거거든요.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못지않게 더 중요한 거는 불의의 사고를 다쳤을 때 그것을 잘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국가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저희도 뭐 수익이 없다고 그러긴 하는데 저희는 그나마 좀 다행인 건 병원 집행부에서도 마찬가지고 재단에서도 마찬가지고 수익 사업보다도 사회적인 책무를 다한다라는 측면에서 저희들은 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 비해서는 좀 지원을 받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부족은 하죠. 하지만 이 정도라도 지원을 해주면 예, 어떻게 해서든지 환자는 볼 수 있으니까요. 보람이야 뭐 항상 느끼죠. 항상 감사하고. 근데 제가 필요로 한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감사해주면 고맙고 감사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저희들이 보통 산술적으로 요 정도 외상센터면은 전문의가 한 스무 명에서 스물세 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열세 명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 인분 몫을 해야 되니까 좀 힘이 들죠. 안 해요. 예, 외상이란 학문에 대해서 항상 대기해야 되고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상황을 싫어합니다. 계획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잖아요. 외상 그만둔 사람들 물어보면 뭐가 제일 좋아? 그러면 저녁이 있는 삶이 좋다. 근데 저희들은 빨간 날이라고 뭐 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녁 있는 삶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안 하려고 하고요. 제일 큰 거는 워라벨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워라벨도 워라벨이지만은 의무만 주어지고 그리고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이제 법적인 보호가 없다라는 것도 선택을 주저주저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저한테 있는 게 사명감이라면 사명감일 텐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제가 있어야 될 자리를 지키는 것일 뿐인데 후배들한테 사명감 갖고 해야지란 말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올 사람들도 아니에요. 본인이 하고 싶어야지 하는 거 아니겠어요? 나아질까 모르겠습니다. 뭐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어, 저희들 세대가 나이가 들어가면 누군가 후배가 이 일을 맡아서 해줘야 되는데 거기가 단절이 돼 있다라는 거는 심각한 문제죠. 해결 방안은 사실 누구라도 하고 싶게끔 매력적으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요즘 친구들이 말하는 워라밸도 필요할 거고 본인이 생각한 대로 의학적 소신대로 치료할 수 있는 환경도 중요할 거고요.
센터의 현실과 사정을 생각하면 힘들지 않다고 할 수는 없는 일이었다. 전보다 많은 의료진들이 수술대를 둘러쌌다.
그러면
이 환자는 어떻게 오게 된 걸까?
육 층에서 떨어진 환자고요. 어, 양쪽 가슴에 이제 다발성 늑골 골절하고 혈기흉이 있는데 뭐 척추뼈 부러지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대동맥이 찢어졌어요. 대동맥 박리라 그러죠. 끊어진 것처럼 보이는 요 부위가 찢어진 거거든요. 이렇게가. 요새는 혈관 내 치료법이 발달하면서 저 안에 스텐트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스텐트라고 하는 철망이 되어 있고 철망을 싸고 있는 이제 인조혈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있어서 저 안에서 스텐트를 딱 펼치게 되면 찢어진 대동맥을 막고 이제 대동맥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끔, 더 찢어지거나 더 터지지 않게끔 하는 시술인 거죠. 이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외상팀에서 직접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는 협업을 통해서 흉부외과랑 심장내과 교수님들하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응급처치 다 마치고 약물 치료하면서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예요. 네. 그래서 요 치료만 성공적으로 잘 되면 아마 대동맥에 대해서는 치료가 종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하기 시작하네요. <clears throat> 음. 여기가 찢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stent graft를 이렇게 넣어야 되니까 이쪽 팔에서부터 나가는 동맥이 어느 위치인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스텐트 들어가는 위치를 확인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시술을 하는 겁니다. 어떠신 것 같아요? 아침부터 저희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누군가는 필요하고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네. 뭐 사명감이라고 포장을 한다면 사명감일 수도 있겠지만, 네. 누군가는 지켜야 되니까. 직업적으로 되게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했는데 보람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행복감을 얻고 감사의 인사도 받고 이런 직업이 몇 개나 있겠어요, 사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하는 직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예, 약간의 희생은 좀 필요하죠. 뭐 저희들 일상을 뭐 희생한다면 희생하는 거고, 저희들과 같이 생활하는 가족들도 희생을 하는 거고, 저희 아이들도 희생을 하는 거고. 아이들이 맨날 우리 연휴 때는 왜 여행 못 가요? 어, 연휴 때 우리 더 못 가지. 연휴는 저희가 병원 지켜야 되잖아요. 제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환자가 언제 온지를 알 수도 없고 어떤 중환이 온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긴장 속에서 대기를 해야 된다는 그게 피를 말리죠. 저희들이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는데 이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막 에너지를 쏟고 나면 제 생명을 이렇게 띄워주는 것 같은 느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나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죠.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게 나인 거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년만 한번 좀 해보자 하고 와이프를 설득하고 왔는데 벌써 십 년이 훌쩍 넘어버렸네요. 하다 보니까 좋아요. 예, 좋은 건 뭐냐면 내가 뭔가 역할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일을 하면서 행복감도 있고 흉부외과 할 때도 그랬고 흉부외과 중에서도 외상할 때도 그렇고 어, 정말 필요한 일인데 내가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환자가 곧 올 건가 봐요. 홍성의료원에서 환자가 오네요. 뇌출혈 환자가 이송된다 그래서 내려가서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외상센터는 단순한 병원이 아니다. 누군가의 삶이 다시 시작되는 곳이다. 우리가 지켜야 할 마지막 안전망. 외상센터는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존재해야 하는 곳이다.